굿모닝 시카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굿모닝 시카고 초대석에는요, 부산시 교육청 김석준 교육감 그리고 국제교육 담당하시는 정은이 장학사께서 함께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먼저 우리 어, 김석준 교육감께 부탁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시카고 동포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부산시 교육감 김석준입니다. 먼저 미국 제삼의 도시에서 우리 대한민국의 자긍심을 높이고 계시는 십일만 시카고 동포 여러분께 경의를 표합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이 창의적이고 아주 열정적인 활동으로 우리 한국인의 우수성을 보여주고 계시고 또 국가 위상을 제고하고 계시는 동포 여러분의 모습을 참으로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는 어제 시카고에 도착해서 시카고 대학의 한국어 프로그램을 참관했고 또 루즈벨트 고등학교를 방문해서 정규 한국반 수업을 둘러봤습니다. 어, 미국 중서부 최초로 한국어를 제이외국어 어, 정규 수업 과정으로 편성한 것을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아, 이것을 통해서 우리 한국 문화 보급에 크게 기여하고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우리 동포 여러분들의 아, 피땀으로 이룬 성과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짧은 기간이지만 시카고에 머무르면서 잘 운영되고 있는 이 시카고 교육 제도와 또 현장을 잘 살펴보고 많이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동포사회, 동포 여러분들의 숨결도 더 가볍게 느껴보겠습니다. 아무튼 고맙습니다.
네, 시카고하고 사실 부산하고 인연이 깊습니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예, 아마 그런 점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고 또 어, 혹시 오시기 전에 시카고에 대해서 많이 좀 들어보셨습니까?
예, 음,
어떻습니까?
조금 공부는 하고 왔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보통은 저희가 시카고 얘기할 때 이제 그 세 가지를 꼽는 것 중에 한 가지가 공교롭게도 마피아를 꼽아서 조금 무섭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사실 그 교육의 도시로 굉장히 유명한 곳이 시카고라 지금 이제 김석준 교육감께서 오신 것이 방문하신 것이 굉장히 좀 뜻깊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우리 정은이 장학사께서도 좀 오랜만에 시카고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음,
네, 그렇습니다. 제가 작년 칠월까지 어, 시카고 한국교육원의 원장으로 제가 어, 일을 근무를 했었고, 어, 다시 이제 삼 년의 근무를 마치고 한국으로 귀임을 했습니다.
네. 네. 네네. 그쵸.
예, 그래서 약 십 개월 만에 어, 다시 교육감님을 수행을 해서 이렇게 방문을 하게 되어서 굉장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너무 반갑습니다.
네네. 네, 굉장히 좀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아요.
아, 그럼요. <laughs>
<laughs> 마치 친정에 오신 듯한 그런 느낌도 드실 것 같다는 생각도.
예, 저의 뭐 제이의 고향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예,
네. 제이의 고향이 하나쯤 외국에 있는 것도 괜찮죠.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음,
<laughs> 네. 자, 부산시에 대해서 많이 궁금한 부분이 많습니다. 이 부산 분들 시카고 지역에도 많이 계시고 말이죠.
예.
그런데 부산시는 교육적으로 어떤 도시인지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아시다시피 우리 부산시는 시카고시하고 자매 결연을 맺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어, 경제적으로나 뭐 정치적으로나 제일 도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 최근에 와서는 위상이 조금 떨어지는 감이 없지 않습니다.
네네. 네.
마찬가지로 교육에 있어서도 어, 한국에서 여러 가지 저 중요한 의미는 가지고 있지만 실제 어, 제이 도시로서의 어떤 위상과 역할은 최근에 와서는 조금 이렇게 쇠퇴해가고 있는 거 아닌가 해서 굉장히 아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어쨌든 이 부산 교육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켜서 정말 아이들이 그 신나고 즐겁고 행복하게 공부할 수 있는 이런 여건을 만들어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전체적으로 한국 교육이 안고 있는 문제도 같이 안고 있으면서 부산의 경우에는 인재 유출이라든지 또 그 도시 안에서의 지역 간 학력 격차나 이런 문제 때문에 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어, 시민들의 관심을 통해서 이런 문제들을 어, 점차 극복해 나갈 수 있을 걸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어, 우리 교육감께서도 교육감이 되시고 나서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계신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또 교육감이 되, 이제 그 지금 선출직이시잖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선출되셨을 때 아마 국민들도 그 부분을 아, 내가 앞으로 교육감이 되면 이 부분에 초점을 두겠다 해서 그거에 그게 좋아서 아마 선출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떤 부분인지 소개 좀 해주시겠습니까?
음, 예. 예, 일단 제가 이제 교육감으로 선출된 지 십 개월 정도 되었었는데, 어, 나름대로 치열한 선거전을 거쳤는데, 저는 일단 그 부산 교육을 많이 바꾸겠다.
네네.
그래서 부산 교육의 변화를 바라는 시민들의 아, 지지를 통해서 교육감으로 선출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우선 제가 그 선거 과정에서 약속했던 것은 서울에는 있는데 부산에는 없는 세 가지를 꼭 교육면에서 어, 이 실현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네.
우선은 첫째는 혁신학교라고 해서 지금 부산, 아, 저 전국적으로 그 새로운 학교의 모델로서 추구되고 있는 이런 부분이 부산에는 아직 시작이 안 되고 있어서 혁신학교를 이제 만들어 나가겠다.
네.
또 하나는 이제 그 지금 한국의 경우에 대부분의 시도에서 중학교까지는 그 무상급식을 하고 있는데 부산은 재정적인 여건 이런 것 때문에 초등학교까지밖에 되지 않아서 중학교까지 우리가 의무교육을 하고 있으니까 급식도 당연히 나라에서 책임지는 의무급식으로 하겠다를 약속을 했고, 또 하나는 이제 학생 자치나 교사들의 어떤 교권을 보장하기 위한 그런 그 이 제도적 장치들을 만들어내겠다.
네네. 네. 네. 음.
학생 인권조례나 교사 인권조례 이런 것을 만들겠다라고 약속하고, 바로 전체적으로 이런 걸 통해서 부산 교육을 교육만은 그 가장 그 앞서가는 도시로 만들겠다는 약속을 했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시민들의 기대가 작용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음.
그래서 지난 십 개월간 어쨌든 이런 변화를 하기 위한 제도적 기반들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일단 목표는 정말 아, 교사도 자긍심을 느끼고 또 아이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학교를 가고 또 학부모들은 학교를 신뢰하는 이런 변화를 일으키기 위해서 우선 무엇보다도 선생님이 아이들을 가르치고 돌보는 데 더 많은 그 이 시간을 투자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의 업무 부담을 줄여드리기 위해서 정책 사업들을 많이 줄여서 업무를 줄여드리려고 노력했고, 또 하나는 교육청의 그 인원들을 좀 감축해서 남는 인원들을 학교 현장에 배치해서 학교가 더 효율적으로 돌아가도록 하는 이런 노력을 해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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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또 하나는 이제 전체적으로 우리 수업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하기 위해서 혁신학교를 도입하는 한편 그 수업 과정의 변화를 토의 토론식 수업 도입을 통해서 아이들의 미래 역량을 키우는 방향으로 지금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여러 가지 변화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 그 아마 그 부산시 이제 시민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이 기대와 아울러서 어, 또 열심히 또 도와주실 준비도 하고 계실 거로 생각이, 호응이 없이는 변화가 있을 수가 없지 않겠습니까?
음. 음, 그렇습니다. 예.
예. 이렇게 되고 있을 것 같은데, 사실 미국에 있는 저희들이 들을 때 가장 안타까운 소식들 중에 한 가지가 교육적인 면에서 한국의 소식이 이제 요즘 공교육이 무너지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듣습니다.
예. 예, 예. 음.
그래서 제가 우리 정은이 장학사께서 이 교육원장 시절에도 그런 말씀을 좀 우리가 사담으로 많이 나눴는데, 예전에 저희 스승의 그림자도 밟지 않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예. 음.
근데 사실상 그때 밟지 않았던 거는 스승의 그림자라기보다는 본인들의 미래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교사가 교사로서의 자긍심을 느끼지 못하고 학생들이 학교에 갔을 때 즐거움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이 공교육이 결과적으로 무너져 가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마 이 부산시도 비슷한 말씀하셨다시피 문제를 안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대책들이 좀 있으신지도 궁금합니다.
음. 예. 음. 예, 그래서 실제 이제 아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학교를 학교답게 만드는 게 필요하다.
예. 참 굉장히 원론적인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요.
아주 원론적입니다.
예.
그런데 일단 그동안에 이제 우리나라 안에서는 경기도나 서울이나 이런 소위 좀 진보 교육감들을 통해서 새로운 그 이 시도로 혁신학교 노력들이 있었는데, 저도 일단 그런 문제의식을 공감하면서 어, 학교를 그 교원들의 업무를 경감하고 어, 교사들의 자율적인 그 이 교육과정 편성권을 부여하고 또 학부모들의 참여를 이끌어내면서 공교육이 무너진 게 아니고 공교육을 통해서 교육을 제대로 살릴 수 있다는 가능성을 함께 확인하자고 해서 올해 일단 열 개의 학교를 혁신학교로 지정해서 여러 가지 이제 행재정적인 지원도 하고 또 선생님들에 대한 여러 가지 그 이 지원 정책들을 펴고 있습니다.
네. 네네. 음. 네. 네네. 음. 음.
그래서 이런 이제 부산의 학교가 육백 개가 넘는데 우선은 임기 중에 서른 개, 원래는 열 개만이라도 해서 학교가 되살아난다는 가능성을 확인함으로 해서 이제 학교에 대한 신뢰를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또 그런 노력들을 지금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네. 어. 음. 네네.
그래서 아마 어, 많은 성과가 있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저도 지금 말씀 나누면서 성과가 좀 기대가 되는데요.
예, 예,
왜냐하면 어, 학생들 중심으로 개혁을 하는 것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반쪽이 될 수 있고 또 교사 중심으로 개혁을 하는 것도 그럴 수 있는데 어, 행복한 교사가 분명히 행복한 학생을 만들 것이고 또 학생이 행복해야 그 학교가 분명히 행복한 교사들이 많은 학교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음, 예, 음, 그렇습니다. 음, 예, 예. 바로 그게 핵심입니다.
<laughs> 예, 예, 사실 어떻게 보면 정말 원론적인 이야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자라는 의미도 담고 있다고 생각이 되네요.
<laughs> 예, 예, 예. 음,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혁신이라는 게 뭐 없던 걸 새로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그 불필요한 것들은 없애고 또 왜곡된 거는 바로 세워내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근본으로 되돌아가는 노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학교의 원래 학교다운 모습을 선생님과 학부모와 학생들이 함께 만들어 가려고 지금 이 여러 가지 여건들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예. 네네. 네. 음. 네. 음. 아마 많은 학부모님들도 똑같은 바람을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아마 꼭 성공적인 결과가 나와서 예, 좀 다른 데서 벤치마킹을 했을, 할 수 있는 도시가 되면 좋겠다는.
어, 예, 지금은 저희들이 이제 다른 지역의 앞선 사례들을 좀 보고 있고 또 사실은 시카고나 이쪽에 온 것도 바로 그런 그 이 성공적인 어떤 공교육 개혁 모델들을 저희들이 좀 보고 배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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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방과 후 학교 과정이라든지 또는 그 학교 과정, 이 수업 과정에서 여러 가지 어, 혁신적인 방안을 도입하고 있는 이런 모델들을 지금 둘러보고 있는데요.
네네. 네.
어, 물론 어, 미국이나 또는 뭐 시카고하고 부산하고 조건이 좀 다를 수는 있지만 학교 현장에서 교사와 학생 간에 일어나는 상호작용의 여러 가지 그 이 기본적인 요소들은 크게 다르지 않을 걸로 보고 그래서 잘 보고 배워서 또 좋은 것들은 적극적으로 수용해서 우리 교육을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음. 그 점에서 이번에 시카고 오셔서 방금 뭐 계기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만은 이렇게 시카고시하고 교육적인 교류를 가져서 분명히 거기에서 배우시고 또 벤치마킹을 하시고 또 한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실 계획이신 걸로 보여지는데 특별히 정말 미국에 많은 도시가 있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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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카고시하고 교육적인 교류를 갖고자 했을 때 검토를 다른 주, 다른 지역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떤 점에서 좀 강점이 있던가요?
음. 어, 일단 뭐 우선 시카고 교육청 자체가 미국에서 가장 큰 어떤 그 규모를 갖고 있기도 하고 그 안에서 다양한 공교육 그 모델들이 어, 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네.
그런데 특히 이제 그 노스브룩 지역에 있는 공교육의 경우에 초등, 중학교, 고등학교 나름대로 특색이 있는데 특히 그 학교에서 우리 학생들을 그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그 끼와 꿈을 키워주기 위한 맞춤형 여러 가지 그 교육 과정들을 잘 운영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희들은 지금 솔직히 너무 대학 입시에 그 이렇게 이 매몰되어 있는 이런 이제 상황들을 어 좀 극복하면서 아이들에게 일찍부터 그 자기 진로를 제대로 찾게 하고 또 자신이 갖고 있는 끼와 능력들을 일찍부터 찾아내어서 잘 이걸 이제 발휘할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한 이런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는데 지금 시카고의 그 이 몇몇 공립 학교에서 그런 우수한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아, 그걸 둘러보고 같이 배우고 또 연구하려고 생각 중입니다.
네. 음. 네. 그렇죠. 네. 네네. 네. 지금 정은이 장학사께서도 함께 오셨는데 국제교육을 담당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고 계신 건지요?
네, 뭐 국제 교육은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저희 이제 미래 인재, 국제적인 미래 인재 양성인데 어, 일단은 그 영어 교육 쪽으로 저희들이 어, 이렇게 고등학교만 졸업을 해도 어, 기본적인 영어 이렇게 의사소통 능력이 개발이 될 수 있도록 어, 저희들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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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래서 영어 교육의 아주 선진화된 어, 그런 방안을 이제 고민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학생들의 의사소통 능력 향상을 위해서 많은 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음.
그 외에도 어, 이렇게 해외 국가와 교류해서 어, 학생들 뭐 이렇게 교환 프로그램이라든지 또는 교사 교류 프로그램 이런 부분도 어, 우리 하, 부산의 선생님들의 이제 그 역량을 강화하고 그리고 글로벌한 그 선생님들의 마인드를 키우기 위해서 예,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음. 네네. 네. 이제 국제교육 담당하시면서 굉장히 요즘 시대에 발맞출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이 되네요, 진짜로. 네. 그리고 또 미국에 계셨기 때문에, 특히 시카고에 계셨기 때문에 그런 경험들이 굉장히 이 일을 하시는데 많이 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아요.
네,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고 있고요.
네.
어, 그리고 이번에 이제 교육감님께서 이렇게 시카고를 방문하게 되셨는데, 사실 저희 한국에서 어, 뭐 입시라든지 또는 그 과도한 사교육 등으로 인해서 그 학생들의 잠재적인 능력이 아, 많이 좀 제한을 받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래서 그 저희들이 이제 조금 전에 말씀을 하셨지만 혁신학교 운영이라든지 또는 자기, 자유학기제 운영, 어, 그리고 진로교육 이런 부분이 학생들의 꿈과 끼를 어, 살려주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네. 음.
어, 그래서 어, 미국에서의 그 어떤 그 진로 교육 어, 또는 그 자유로운 학생들의 어, 특기적성을 찾을 수 있는 그, 그런 방안들이 무엇이 있을까 해서 어, 시카고를 다시 찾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잘 오셨고요.
음,
<laughs> 지금 이번에 이렇게 시카고 방문하셨을 때 아마 방문하시고 나서 기대하시는 성과도 있으실 거고, 또 앞으로 시카고 교육청과 오늘 혹은 시카고 지역과의 어떤, 어, 어떻게 좀 어떤 이런 관계로 좀 발전해 나갔으면 좋겠다 하시는 바람도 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예. 음. 예, 일단 그 앞으로 방문할 학교하고의 어떤 만남을 통해서 우선 특히 교사 간의 교류라든지 또는 학생들 간의 교류를 할 수 있는 그런 그 틀을 만들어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네.
그래서 어, 한국의 학생들도 그 시카고에 와서 여러 가지 새로운 경험들을 할 수 있도록 기회를 만들었으면 좋겠고, 또 이제 한국의 경우에도 지금 우리 시카고에서 한국어 그 과정을 공식적으로 개설한 학교가 있듯이 그 우리 미국의 학생들에도 한국 교육이나 또는 한국 사회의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여줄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우리 부산 교육청 차원에서 만들어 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잠깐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제 만약에 그 단순히 한국에서만 이제 미국의 어떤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배우고 오는 게 아니라 말씀하셨던 대로 이제 미국에 있는 뭐 주류사회 아이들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 특별히 이제 동포 자녀들, 이 세, 삼 세 자녀들을 위한 고류, 교, 이 교류 활동도 좀 활발하게 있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하는 게 저희가 흔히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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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서 아무리 해도 사실 한국에 가서 진짜 한 두세 달만 배워가지고 오면 여기에서 뭐 한 일 년 이상 있는 것보다도 훨씬 더 좋은 교육 효과가 있거든요.
음. 그렇습니다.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어떤 제도적인 장치, 예를 들어서 좀, 왜냐하면 아무래도 어떤 교육청 차원에서 정부 차원에서 한다면 좀 더 우리 동포 부모님들이 좀 신뢰를 하고 맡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듭니다.
예. 음. 음. 예, 그래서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부산시의 경우에는 시 차원에서 스물다섯 개의 도시와 자매결연을 맺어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교육청 차원에서는 지금 상해하고 후쿠오카 두 도시하고만 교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해의 경우에는 교사끼리의 그 교류, 또 학생들이 일 년에 이렇게 정기적으로 상호 방문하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아직 이 미국 쪽으로는 확대가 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네네. 교류, 네. 네. 네.
물론 이제 그 거리가 멀고 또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그 재정적인 부담 이런 게 있지만, 어 실제 이제 어차피 우리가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야 될 세계는 글로벌화된 세계이기 때문에 우선은 뭐 중국과 일본이 가까이 있고 긴밀하기는 하지만 저는 가능하면 이제 미국 쪽으로도까지 확대가 돼야 되고, 그러자면 도시의 위상이라든지 여러 가지 조건 면에서 그 시카고하고 제일 적합하지 않는가 생각하고, 그래서 중장기적으로 그런 그 교육청 간의 어떤 그 협약을 통해서 학생과 교사의 교환 프로그램의 가능성, 이걸 꼭 타진해 볼 생각입니다.
거리, 예, 그런 것도 좀 있죠. 네네. 그렇죠. 음. 네. 네네. 네. 그런 상호 교류면에 있어서 우리 정은이 장학사께서 하실, 하실 일들이 좀 많으실 것 같습니다.
아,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하셔야지요. <laughs>
<laughs> 예, 뭐 어떤 방향의 상호 교류를 좀 생각하시는 게 있으신지요?
어, 과거에 그 수학과학 선생님들께서 이제 부산 교육청의 선생님들이 아주 우수한 선생님들이 네네 그게 굉장히 그게 이제 아주 혁신적인 모델로 주목도 많이 받았었고 어, 부산의 수학과학 교사 한 그 어, 열 분 정도의 선생님들께서 어, 한 사 년 가까이 근무를 하셨었습니다.
네네. 아, 그 기억납니다. 예, 예, 있었었지요. 네네. 네네. 네.
어, 그런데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두 교육청, 시카고 교육청과 어, 부산 교육청의 뭐 여러 가지 이제 여건상의 문제로 인해서 그게 이제 이제 지금은 어, 중단이 되어 있었지만 어, 그 사업의 경우에 상당히 상징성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어, 그래서 선생님의 숫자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어, 한국의 그 우수한 선생님들이 어, 시카고다 미국에 와서 어떤 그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을 할 수 있었다라는 부분에서 상당히 상징성이 있고, 그래서 그 모델을 좀 저희들이 깊이 생각을 해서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 그 글로벌 역량도 어, 개발을 하면서 또 이렇게 해외에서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방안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볼 계획입니다.
음. 음. 네.
어, 그리고 그 학생 교류에 있어서는 어, 우리 한국의 학생들이 물론 미국에 와서 체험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한류 등의 영향으로 인해서 어, 미국에 있는 그 중고등학생들이 또 상당히 한국 문화와 어, 역사와 한국 언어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어, 이렇게 학생들이 방학이나 어떤 기회를 통해서 한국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어, 그런 기회도 한번 어, 고민을 해보는 게 굉장히 이 시대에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많은 숙제를 안고 어, 아주 그 적극적인 검토는 어, 한국에 돌아가서 또 여러 그 우수한 그 핵심 요원의 선생님들과 한번 고민을 해볼 계획입니다.
네네. 네, 뭐 이렇게 좀 굉장히 다양한 시도와 변화와 혁신, 뭐, 어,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혁신이라고 해서 없던 걸 갑자기 만들어내고 뭐 있던 걸 파괴하는 이런 것이 아니라 진짜 근본으로, 어, 원래대로 돌아가서 좋았던 것들을 다시 되살리고 또 시행착오가 있었던 것들은 수정을 하는 거, 이제 그걸 지금 말씀을 하셨는데, 앞으로 이 부산시가 교육적으로 어떤 도시로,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산업적으로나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만, 어, 특별히 교육적으로 어떤 도시로 좀 성장해 나가기를 꿈꾸시는지도 궁금합니다.
음, 제가 선거 과정에서 내세웠던 슬로건 중에 하나가 교육만은 특별시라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네네. 아,
아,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한국의 경우에는 너무 수도권으로 모든 자원들이 집중됨으로 해서 수도권과 지역 간의 격차가 갈수록 커지고, 그래서 이전에 제이 도시로서의 위상을 가졌던 부산조차도 이제 자칫 잘못하면 지방도시로 이렇게 전락할 것 같은 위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선 경제적으로 당장 이렇게 수도권을 따라가기는 쉽지 않겠지만 아, 교육이나 문화 면에서는 우리가 노력을 통해서 수도권을 능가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자는 그런 취지를 담고 있었는데요.
네. 네. 그쵸. 음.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그 근본을 되살리기 위한 노력들을 시민들과 함께 하면서 적어도 교육은 부산이 가장 우리 아이들을 잘 키워내고 행복하게 길러낸다는 이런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함께 노력을 할 생각이고요.
음. 음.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를 이끌어내려고 노력하고 있고, 이제 시작 단계이기는 하지만 많은 분들로부터 이제 교육에서는 그래도 뭔가 희망을 본다라는 평가들을 많이 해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어쨌든 어, 교육 면에서는 우리 아이들을 정말 건강하고 행복하게 키워내는 도시로 거듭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음.
그다음 이제 이 시카고 와서 이렇게 느낀 게 우선 도시의 위상이나 규모도 비슷하지만 특히 그 시카고 강을 끼고 있는 이런 주변에 이 모습들이 부산의 해운대와 그 지역하고 너무 닮아 있는 것 같아서 어, 우리 시카고 시민들, 동포들도 우리 부산에 대해서 더 많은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네. 아. 네네. 네.
또 그런 과정을 통해서 부산과 교육적 교류들을 좀 그 확대시켜 나갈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네. 네. 아, 진짜 말씀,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 또 특별히 미시간 호변에 보면은 진짜 부산 그, 어, 해변가 생각이 정말 나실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많이 닮아 있다는 생각이 들고 지금 말씀하신 것이 이루어지면 어떻게 보면은 그 청소년들이 아이들이 꿈을 꿀 수 있는 도시가 이 부산이 아닐까 싶은 것이 사실 교육이 살아있어야 아이들한테 미래가 있고 미래가 있어야 아이들이 꿈을 꿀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그래서 아이들이 꿈을 꿀 수 있는 도시가 되면 지금 우리 김석준 교육감께서 말씀하신 그 미래의 비전이 정말로 이루어지는 예, 그런 일이 좀 눈으로 보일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예.
혹시 뭐, 어, 더 추가하고 싶으신 말씀이나 아니면 예, 하시고 싶은 말씀은 예.
아, 예. 그 뭐 지금 말씀대로 교육의 미래는 바로 아이들의 미래이고 또 우리 사회 전체의 미래이기 때문에 어, 교육의 변화를 통해서 그 지역 사회를 변화시켜 나가고 나아가서 우리 사회 전체를 변화시키고 이런 노력들이 이제 글로벌 시대에는 서로 이렇게 어, 공감하고 서로 영향을 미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어, 뭐 다른 여러 도시들 간의 교류나 네트워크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특히 우리 시카고하고 부산하고의 어떤 가까운 관계를 만들어 나가기를 꼭 그 기대하고 또 노력하겠습니다.
네. 우리 정은이 장학사께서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네, 어, 저는 교육원장으로 근무를 하면서 저희 동포 교육의 중요성, 어, 그리고 그 역할에 대해서 상당히 어, 많은 것들을 제가 배우고 갔습니다.
네.
어, 그래서 우리 동포 사회에서 어, 우리 동포 자녀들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계시지만 아, 앞으로도 좀 더 많은 어, 관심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조금 전에 교육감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어, 글로벌 마인드가 있는 핵심 역량을 갖춘 인재 양성에 굉장히 저희들이 포커스를 맞추고 있기 때문에 어, 다양한 노력을 기울일 예정이고 어, 그와 함께 어, 시카고와 많은 어, 교류 사업이 진행이 될 때에 어, 우리 동포들께서도 많이 지원해 주시고 어, 그리고 격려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벌써부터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사실.
<laughs> 예.
예, 정말로 제 말씀을 들으면서도, 예, 아, 이런 꿈을 갖고 계신, 꿈을 꾸고 계신 교육감과 또 장학사 또 선생님들이 많은 도시라면 우리 한번 시카고 지역에서 동포 여러분들이 정말 한번 방문을, 자녀들을 독려해서 방문할 수 있을 만한 도시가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정말 기대가 좀 많이 되고요.
음. 음. 예.
우리 마지막으로 혹시 뭐 마무리 말씀 해주실, 예.
예, 우선 뭐 이번 방문 과정에서 큰 도움을 주신 시카고 총영사관 그리고 시카고 한국교육원을 비롯한 각 기관과 각급 학교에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귀한 시간을 우리 할애해 주신 라디오 코리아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어, 감사한 마음입니다. 어쨌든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어, 부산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기대 가져주시고 또 저희들도 어, 시카고 우리 동포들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면에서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저희 굿모닝 시카고 초대석 이 시간에는요, 부산시 교육청 김석준 교육감 그리고 국제교육 담당하고 계시는 정은이 장학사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 두 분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